저희는 포키즈존입니다. 저희는 책상꽂이 가림막을 만들었고요. 저희는 기존의 책상 위에 두는 것은 작은 충격에도 밀려 떨어질 수 있으므로 유아교육 현장에 책상에 꽂는 형태로 만들고 청소할 경우 손쉽게 책상과 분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견고하고 청소에 효율적이도록 만들었습니다. 책상은 앞에서 뒤로 꽂을 수 있도록 만들었고 견고하게 가림막 프레임은 최대한 얇고 가벼운 철로 만들었습니다. 또 프레임 사이에 항균천이나 위생 가림막 판을 붙이고 제거하기 쉽도록 분리되는 가림막을 만들었습니다. 책상에 테이프를 고정하지 않아도 되므로 청소하는 데 쉬울 것으로 예상되고요. 기존의 가림판에 비하여 더 견고하고 책상 크기 맞춤으로 제작돼서 가림판의 추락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인용 책상 함께 사용하는 영유아교육 현장에서는 위생관리에 도움을 주고요. 사용 방법도 쉽고 활용도가 높아 코로나로 인한 안전수칙 지키기를 위한 방법으로 기대효과가 증대됩니다. 감사합니다.